뭐 낳고 뭐 때리고 뭐 버리고 뭐 사람이 할 짓이 아니에요.
음, 음. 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수연당입니다.
반가워요.
네.
이혼하기 좋은 여성 베스트 3.
사주적으로 보나 남자적으로 보나 제일 안 좋은 거는 바람기가 많은 여자겠죠.
음,
그러니까 특히 사주의 여자 같은 경우 도화살이 껴있다거나 역마살이 껴있으면은 바람기가 많아요.
네네네네.
예.
두 개가 동시에 껴있으면 난리가 나겠네요.
예, 그러다 보니까 그런 여자는 좀 피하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.
<laughs>
사주적으로 봤을 때.
예, 예.
근데 무조건 그 역마살과 도화살이 껴있다 그래서 나쁜 건 아니에요. 이게 남자하고 여자하고 궁합을 잘 맞아갖고 잘 맞는다면 그게 눌러지거든.
음, 음. 네. 어,
그래서 그 도화살이 좀 죽음으로 인해서 원래 바람기가 맞던 여잔데 시집 가고 나서 진짜 잘 사는 여자들이 있어요.
네네네. 헉, 오히려 더 좋은 쪽으로 더. 그쵸, 그쵸.
그렇죠. 그러니까는 처녀 때는 진짜 막 친구들이랑 클럽 가고 막 그러던 친구인데 시집 딱 가자마자 진짜 말 그대로 나는 애하고 우리 신랑밖에 몰라.
음, 음, 음. 네. 어,
그게 궁합이 잘 맞아서 그런 거예요.
어, 네네.
사랑보다도 궁합이 잘 맞는 게 맞아서 그렇게 변하는 거고. 그러니까 첫 번째가 바람기 많은 여자.
네. 예, 예.
예, 그 다음에 두 번째, 남자로서 제일 많이 따지는 게 우리 와이프의 씀씀이.
<laughs>
예, 띵동 띵동 띵동. 제일 무섭죠.
음. 네, 맞아요.
예, 모든 남자들이 다 똑같을 거예요.
택배가 하루에 막 7통씩 오면.
네, 나는 그 된장녀 막 그렇게 그 정도는 아니더라도 쓰지 말라고 할 수도 없고, 그렇다고 쓰지 말라고 하면 쪼잔해 보이고, 맨날 나가는 카드값은 한정돼 있고 돌아오는 월급날은 똑같은데 금액도 똑같은데 카드값, 그러니까 씀씀이 큰 분이랑 살면은 어느 남자들이 다 힘들어요.
<laughs> 네. 네네네. 음. 네. 네. 음, 음, 음.
근데 그것도 사주에 나와 있습니다.
어,
예. 이 여자의 사주에 이 사람의 통이 나와 있기 때문에 그걸 조금 해가 비껴나가서 만나는 것도 괜찮아요.
예.
그러니까 반대로예요.
음,
아까 처녀 때는 진짜 이렇게 알뜰하고 잘 사는구나. 근데 막상 결혼했는데 아니네.
음.
그런 분들 많거든요.
어,
예. 그러니까 그것도 만약에 궁합을 보실 때 좀 참고를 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예. 네네네네.
예. 또 몇 가지 해야 돼요?
자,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짚어주시면 좋아요.
그 다음에 제일 좋은 게 우리 그 뭐죠? 맹교, 그거 뭐라고 그러죠?
삼, 삼천지교.
삼천지교라고 그러나?
네.
자식 때문에 이사를 몇 번 갔다고 하잖아요.
네.
자식에 대해서 소홀한 여자분들 많아요. 남자도 똑같아, 이거는. 요즘 막 뉴스에 보면은 막 낳고 때리고 버리고 사람이 할 짓이 아니잖아.
음, 음, 음. 맞아요.
하물며 미물도 짐승도 지 새끼는 끼고 도는데 그 자기가 책임을 못 지겠다고 실수로 났다고 그래서 그거를 보내거나 버리거나 학대하거나 그게 제일 안 좋은, 이 세 가지 중에 제일 안 좋은 것 같아요.
음, 음,
제가 볼 때는. 예.
음.
그런 부분은 그러니까 사람의 인성이라고 그러죠.
네네네.
그 악이 있는 인성을 많은 여자분들은 안 만나는 게 좋죠. 예.
음.
오늘은 이혼을 이제 이야기를 좀 해봤어요. 이혼에 대한 이야기를 해봤는데 남자로서 혹은 무당으로서 이혼하기 좋은 여자 이제 top3 세 가지 분류를 선생님께서 이야기를 해주셨고요.
네. 네.
사실 선생님이 말씀하시는 것들이 모두 인성적인 부분하고 조금 잘 맞는 것 같아요.
맞아요. 네.
환경적인 부분으로서 본인 스스로가 어떤 인성을 갖고 있는지 파악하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고, 말씀하신 것대로 지금 현재 결혼을 앞두신 분들이나 혹은 결혼을 하셨더라도 궁합을 봄으로써 앞으로 우리가 조금 더 행복하게 더 잘 살아갈 수 있을지를 판단하고 나쁜 것은 조금 미리 방지하고 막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.
네. 네.
선생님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도 더 재미있는 콘텐츠로 선생님과 이야기를 나눠볼게요.
네, 감사합니다.